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박성웅 씨부터 오늘 함께해 주신 기자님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네. 이번에 사냥개들에서 명길 역할로 돌아온 배우 박성웅입니다. 예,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도환 씨.
네, 어, 안녕하세요. 사냥개들에서 김건우 역을 맡은 복서의 심장을 가진 우도환이라고 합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가지고 오셨죠, 그 심장.
네, 있습니다.
네, 자, 이상이 씨.
네, 안녕하십니까. 어, 건우 옆에서 열심히 또 건우를 돕고 열심히 살아가는 홍우진 역할의 이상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김주환 감독님.
네, 안녕하세요. 김주환 감독입니다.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시지만 우도환 씨.
네, 어, 사냥개들은 우선 사람의 목숨보다 돈이 먼저인 사채업계에 휘말린 두 청년이 가족을 지키고 또, 어, 친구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그들과 싸우는 그런 액션이 많이 담긴 이야기입니다. 네.
네, 정말 가슴이 뜨거워지는 이야기일 것 같기도 하고요. 굉장히 통쾌한 액션이 예, 백미일 것 같아요.
맞아요.
자, 유명 웹툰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작품인데 감독님께 좀 여쭤볼게요. 이게 어떤 마음으로 시리즈화를 결심하게 되셨고 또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으셨는지.
네, 이게 평소에 그 작가님의 원작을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었어요. 그 제가 쓸 수 없는 굉장히 줄거리에 대한 코어들이 있어서 이 작품을 배경으로 이제 동시대적인 어떤 코로나를 배경으로 더 많은 깊은 아픔을 다루고 또 저희가 펼칠 수 있는 액션들을 더하면 어, 많은 분들이 이 경제적으로 고통을 겪고 있을 때 공감할 수 있고 어떤 쾌감을 느낄 수 있는 장르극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작품을 준비하게 됐고요. 또 실질적으로 이제 불법 사치꾼들이 이 기승을 부리는 시기였기 때문에 어 제가 어떻게 보면은 청년경찰 이후에 계속 탐구하고 있는 그런 권선징악, 청년들의 열정과 어떤 헌신을 통한 권선징악과 접점이 많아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어 좀 희망과 정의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어, 우선 다른 액션 드라마, 액션 시리즈와 좀 다른 지점들이 많이 끌렸던 것 같아요. 우선 복싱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내야 하는 액션이 저에게 있어서 뭔가 도전을 해보고 싶었던 액션이었고, 과연 이게, 음, 영상화 됐을 때 어떠한 쾌감이 올까라는 그런 지점들이 많이 끌렸고요. 그리고 건우라는 캐릭터가 제가 여태까지 해보지 못했던 되게 순수하고 되게 착하고 어눌하고 그런, 어, 정말 착한 복서의 심장을 가진 친구여서 그 지점이 가장 많이 끌렸던 것 같습니다.
캐릭터에 대한 매력.
네.
예, 이상이 씨.
어, 저는 그 감독님 전작 청년 경찰을 정말 재밌게 봤었는데 대본 처음 읽었을 때 딱 그때 딱 느낌과 향이 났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재밌겠다 싶었고 또 뿐만 아니라
어, 누굽니까? 본인 박서준 씨입니까? 강하늘 씨입니까?
향이 났다면서요. 어느 쪽, 어느 쪽으로 가시겠어요?
이렇게
키로 보면 박서준 씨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우리 감독님께서 도와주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계속해서.
<laughs> 네, 뭐 그렇게 좀 브로맨스, 네, 좋은 향이 났었고요. 그 브로맨스의 이야기가 굉장히 구미가 당겨졌고, 특히 방금 도환 배우가 얘기했었던 것처럼 액션이 너무 하고 싶었었습니다. 다른 그 대본에 비해서 액션의 지문이 이렇게 디테일했었던 그 대본은 처음이었어요.
어마어마했죠. 예.
뭐 캐릭터에 맞춰서 다 액션 지문도 너무 상세히 절, 그 설명이 되어 있었고, 그래서 아, 이 액션 브로맨스 꼭 하고 싶다 해서 이렇게 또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아, 액션 브로맨스 꼭 하고 싶었던 장르. 예, 박성웅 씨 어떤 점이 이끌리셨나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제 사냥개들에서 제의가 들어왔던 게 명길이 아니었습니다.
어, 그래요.
예, 황양중 역할이라고 이혜영 선배가 했던 그 이쪽 좋은 편들, 정신적인 지주 <laughs> 그런 거였었는데 대본을 보면 볼수록 명길한테 자꾸만 예, 마음이 가는 거예요.
네. 네. 마음이.
그래가지고 이제 다 읽고 난 다음에 어, 얘기를 했죠. 저는 황양중은 아닌 것 같고 명길이면 제가 하겠습니다. 했더니 바로 이제 피드백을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하고서.
어, 악으로 더 마음이 끌리는.
예, 그래서 아니 뭐 어차피 실생활에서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큰일 나죠.
그러니까 이제 스트레스도 풀리고
뭔가 연기로 대신할 수 있는.
네.
예.
연기로 대신할 수 있는데 또 여기 두 친구들 케미가 너무 좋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쟤들을 어떻게 내가 더 괴롭힐 수 있을까.
아,
막 원래 이제 사냥개들 이런 작품에서는 악의 축이 정말 세야지 마지막에 그렇게 됐을 때 통쾌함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어차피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뭐 많은 기자분들이 아시겠지만 저는 뭐 왔다 갔다 하지만 그래도 악역 쪽으로 가만히 있어도 연기를 안 해도 저는 악하게 <laughs> 생겼다고 다들 그러셔서 아, 내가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맞아요. 네.
여태까지 해왔던 악역과는 다른 모습의 그런 악역을 할 수 있겠다 해서 명길을 선택했습니다.
네.
배역이라고 하면은 저희가 따로 이제 대역을 해주시는 배우님도 계시고 뭐 때때로는 뭐 씨지도 하지만 저희는 거의 한 정말 불가피한 상황 빼고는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정말 저희가 다 해서 그런 정말 사실적인 K 액션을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어, 뿐만 아니라 음, 저희가 예능에 나와서 보여드렸던 그런 편안한 진짜 브로맨스, 그냥 참 귀엽고 순박하지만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열심히 그들을 지키기 위해 싸우는 저희의 모습을 정말 재밌게 잘 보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우도환 씨 관전 포인트.
거의 다 말한 것 같아서 어, 제가 이 시리즈를 저희 모두가, 감독님이 가장 그러셨겠지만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고 액션도 너무 힘들었고 또 그 시리즈가 잘 지켜, 지켜서, 지켜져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게 될 수 있다는 거에 저는 그걸로도 너무 큰 영광이고 너무 다행이고 어, 우리 모두가 애썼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도 좀 재밌게 어, 관전 포인트들이 하나, 두 개, 세 개가 아닌 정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 관전 포인트로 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박성웅 씨.
네, 유월 구일 날 시청자분들께서 직접 보시고서 관전 포인트를 좀 알려주십시오.
안 알려드릴 수가 없네. 어우, 박성웅 씨가 알려달라 그러니까 얼른 보고 몇 개 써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와우.
네, 저희 유월 구일 날 이제 오픈이 되는데요. 아, 모든 뭐 작품들이 다 그렇지만 저희 넷플릭스 시리즈, 어, 글로벌한 작품이니까 좀 더 한국을 대표해서, 에, 국가대표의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음, 재밌게 봐주시고 꼭 관전 포인트 남겨주십시오.
네.
네.
우도환 씨.
어, 정말 선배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국가대표라는 느낌이 되게 컸어요. 우리나라 액션을 전 세계에 보여, 보여줘야겠다, 정말 잘 만들어서 보여줘야겠다라는 마음이 컸, 컸어가지고 그만큼 잘 나온 것 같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전 세계 모든 넷플릭스 시청자분들께서도 재밌게 보시면서 한국의 액션, 한국 액션이 이렇게 재밌구나라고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이 씨.
매 작품 항상 최선을 다해서 했지만 이 작품은 타 작품보다 조금 더 어, 열심히 더 힘을 더 실었던 작품인 것 같습니다. 뭐 많이 학수고대 했었던 작품이고 해서 그만큼 보시는 많은 분들 재미있을 거라고 장담하고요. 사냥개들 BLOODHOUNDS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주환 감독님.
네, 정말 모든 것을 다 쏟아부었습니다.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답답한 현실을 통쾌한 펀치로 응징하는 사냥개들, 전 세계 백구십여 개국의 시청자분들의 심장을 두드릴 리얼 액션과 다채로운 인물들의 케미스트리가 벌써부터 무척 기대되는 작품입니다. 오는 유월 구일 오직 넷플릭스를 통해서 만나볼 수 있으니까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 같이 일어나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 자, 사냥개들 제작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시고 점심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